안녕하세요. 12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역시 한진칼이 4.44%가 내렸군요. 사과 3개네 푸, 하, 하. 한진칼 주주들이여 울어라. 비명을 질러라. 괴로움에 몸서리쳐라. 절망에 빠져 절규하라. 여기가 바로 지옥이다. 와, 하하하 재미있다. 신용 융자한 사람들이 처형대로 끌려나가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는군요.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군요. 카, 카, 카. 지구 끝까지 내려가 보자. 지옥 끝까지 내려가 보자. 폭락하라. 더 더 좀 더 폭락하라. 지옥을 제대로 맛보게 해다오. 안티들이 이렇게 물어보겠지. 이봐, 당신도 여기 올인했잖아. 응, 맞아. 나도 여기 올인했어. 근데 난 문제없어. 신용, 융자 안 써서 존버가 가능해. 난 손실 존버가 특기야. 손실 존버 할 때가 제일 마음이 푸근해. 마치 고향집에 온 것 같아. 나에게는 1년 존버는 애들 장난이야. 오늘의 수익은 260원 어제랑 같음. 이유는 어제랑 같은 종목을 똑같은 가격에 팔아서 같은 것임. 한동안은 이렇게 시간 끌기를 해야 할 듯. 이런 분할 매도가 무슨 의미가 있냐고 생각하겠지. 의미는 있어. 오늘 수익 올렸다는 의미를 부여할 수 있지. 그리고 수익을 올렸다는 생각 때문에 주식을 매수를 안 해도 되는 거지. 주식을 매일 산다고 수익이 나는 건 아니야. 하락장일 때는 손실 날 확률이 더 커. 그때는 매수를 안 하는 게 돈 버는 길이야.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은 주식이 잘 되겠죠.